오늘은 추운 날씨 골골대는 몸뚱이를 벌떡 일으켜 세워줄 기가 막힌 요리를 가져왔어요. 먼저 염증을 잡고 면역력을 올리는 데 선수인 마늘을 이백 그램 쫑쫑 다져주시겠어요? 너무 곱게 다질 필요 없이 알싸한 진액이 잘 우러나올 정도로만 대충 다져놓은 후에 땅속에 따뜻한 기운을 가득 품은 생강 오십 그램도 껍질을 깨끗하게 벗겨 잘게 잘라주세요. 진저롤 성분이 목에 붙은 염증을 소독해주고 가래 삭히는데 켜라고요. 단군 신화의 곰도 아니고 마늘과 생강을 잔뜩 넣어 도대체 무얼 해먹을지 궁금하시죠? 자, 일단 냄비에 물 오백 밀리리터를 콸콸 부어주시고 센 불로다가 팔팔 끓여주세요. 여기에 다져놓은 마늘과 생강을 모두 넣어주시는 거죠. 냄비 뚜껑을 야무지게 닫아주고 중불로 줄인 다음 오 분 동안 진드근하게 끓여줄 거예요. 보글보글 끓으면서 온 집안에 건강한 향기가 퍼질 때쯤 비장의 무기인 노란 강황가루 한 스푼을 넣어주세요. 육 그램 정도 되니 참고하시고요. 강황 속 커큐민이 강력한 항염작용을 해서 몸속 숨은 염증까지 싹 청소해준다요. 강황을 잘 풀어준 뒤 다시 뚜껑을 덮어주고 중불에 오 분 정도 더 끓여주시면 재료들의 영양분이 물에 아주 찐하게 우러나오지라. 뜨거울 때 만지면 지문 없어지니께 미지근하게 한김 식혀주신 후에 체에 받쳐 건더기는 좀 걸러주고 맑은 진액만 받아주세요. 이렇게 만든 원액은요, 제가 맛을 봤는데 진짜 너무너무 맛이 없어요. 여기에 취향껏 달콤한 꿀을 섞어주시면 맛도 좋아지지만 꿀 자체의 살균 효과가 더해져 목감기에 그야말로 금상첨화가 됩니다. 그려. 소독한 유리병에 담아주고 상큼한 레몬 한두 조각 띄워놓아 주시면 보기에도 예쁘고 비타민까지 챙기는 홈메이드 기침 시럽 완성. 아참참, 아까 체에 걸러낸 마늘과 생강 찌꺼기는 그냥 버리지 마셔요. 지퍼백에 얇게 펼쳐서 냉동실에 얼려뒀다가 생선 요리하실 때 조금씩 똑똑 부러뜨려 넣어주세요. 비린내 잡는데 이만한 게 없어서 알뜰살뜰 살림꾼 소리는 내 차지가 된다니깐요. 기온차가 심할 때 우리 몸은 쉽게 지치기 마련이잖아요. 정성껏 만든 시럽을 하루 두 번씩 챙겨 드시는 작은 습관으로 시작해 꾸준히 드시다 보면 삼 일째부터는 막혔던 숨길이 시원해지는 기분을 느끼실 거예요. 물론 스스로 판단하기에 증상이 중하다 싶으실 땐 꼭 전문의의 도움을 받는 것이 가장 안전한 선택이라는 것도 잊지 마세요. 설전의 아픔은 절대 안 되잖아요. 남은 겨울 감기 걱정 없이 튼튼하게 지내시길 바라면서 맛있게 드시고 오늘 하루도 한 끼 뚝딱 행복하세요.